안녕하세요. 난초바다 정혜영입니다. 어제부터 날마다 유튜브에 나의 시를 올린다고 하는 그런 생각으로 벌써 일 일째예요. 작심삼일이 되지 않으려고 노력하려고요. 오늘 하루는 정말 열심히 직장 생활을 하고 또 오후에는 또 즐겁게 배우기도 했었고 인성이 스펙이라는 세미나를 오 일째 듣고 있어요. 유쾌하고 재미있게 강의하는 유능한 주미경 강사의 강의를 듣고 있으니 아 정말 평생교육은 꼭 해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. 집에 도착하니 열한 시 십 분 전이에요. 오늘은 시나브로라는 시를 낭송해 드릴게요. 시나브로라는 말은 우리말로 순수하게 천천히, 천천히라는 뜻이죠. 제가 시나브로라는 시를 어떤 의미로 썼는지 들어보세요. 시나브로. 아무리 발버둥 쳐도 안 되는 것은 단념해야지. 아무리 급해도 아무렇게는 할 수 없잖아. 아무리 세상이 불공평해도 찡그리거나 그대를 원망하지 말게나. 인생을 돌아보며 큰 호흡에 가면 먼 바다가 한눈에 보이듯이 사는 것도 괜찮지 않겠나? 석양노을은 어김없이 찾아오는 것. 한 발짝 물러나서 쳐다보세나. 날이 어두워지면 쉬어가고 때론 불빛도 만들어가고 이번만큼은 시나브로 걸어가세나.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. 시나브로. 아무리 발버둥 쳐도 안 되는 것은 단념해야지. 아무리 급해도 아무렇게는 할 수 없잖아. 아무리 세상이 불공평해도 찡그리거나 그대를 원망하지 말게나.
인생을 돌아보며 큰 호흡에 가면 먼 바다가 한눈에 보이듯이 사는 것도 괜찮지 않겠나? 석양 노을은 어김없이 찾아오는 것. 한 발짝 물러나서 쳐다보세나. 날이 어두워지면 쉬어가고 때론 불빛도 만들어가고 이번만큼은 시나브로 걸어가세나. 아, 네, 시나브로는 제가 그 시집을 썼던 어, 곁에 두고 싶은 시의 이백삼십이 페이지와 이백삼십삼 페이지예요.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. 시나브로. 아무리 발버둥 쳐도 안 되는 것은 단념해야지. 아무리 급해도 아무렇게는 할 수 없잖아. 아무리 세상이 불공평해도 찡그리거나 그대를 원망하지 말게나. 인생을 돌아보며 큰 호흡에 가면 먼 바다가 한눈에 보이듯이 사는 것도 괜찮지 않겠나? 석양 노을은 어김없이 찾아오는 것. 한 발짝 물러나서 쳐다보세나. 날이 어두워지면 쉬어가고 때론 불빛도 만들어가고 이번만큼은 시나브로 걸어가세나. 제가 이 시나브로라는 시를 쓰면서 어, 느꼈던 것을 또 옆에 써놨죠. 한번 읽어볼게요. 멀리서 보면 멀리서 보면 인생은 큰 바다의 잔잔함처럼 고요하게 보이지만 큰 폭풍과 풍랑을 이기고 온갖 생명을 안고 있듯이 인생의 바다에서 보면 사이사이 역경도 역경이 있어도 아름다운 추억으로 채색되어 사라지는 것인가 보다. 그래요. 그 인생이라는 게 참 살면서도 뭐 그 경험이 있다고 해서 또 다른 시작이 경험으로 인해서 아, 좀 쉽다 그렇게 생각되어지는 것이 아닌 것 같아요. 인생에 유능한 그런 길이 있을까요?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자꾸 물어보고 깨어지고 그러면서 어, 살다 보면 인생은 또 그래도 보람이 있는 그런 인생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아, 여러분은 시나브로라는 뜻에 한 번씩 우리가 천천히 그 내 뒤돌아보는 것이 아, 옛날엔 이랬었지 그런 것보다는 그냥 그 가는 길을 좀 더 어, 겸허하고 그리고 또 배우려고 하는 그런 자세로 가면은 더 낫지 않을까 하는 게 제 생각이었어요. <laughs> 아, 벌써 이제 열두 시 오 분 전이에요. 하루를 마감하고 또 내일을 어, 기다리면서 행복을 생각하고 또 잘 될 거라는 생각하고 그리고 잠을 자면서 아, 또 오늘 하루도, 하루도 무사하게 잘 지냈다는 거, 감사하다는 거, 그런 생각을 해봤으면 싶어요. 아, 제가 그림을 어, 했다는 것은 낭만의 바다라고 해서 어, 약간 그 콩나물같이 그림 악보라든가 어, 바다에 여러 음, 고기들이 있는데 굉장히 크죠. 그리고 또 멋있는 그 상상의 날개를 좀 제가 폈었는데 그 우리 인생의 바다를 낭만적으로 생각하고 즐겁게 생각한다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. 내가 주, 가지고 있는 주변의 것들에게 한번 말을 걸어봐요. 그리고 감사하고 인생은 아주 짧은 것 같지만 짧지만은 또 아주 길어요. 그래서 그 길을 투덜투덜하고 가는 것보다는 시나브로 여유 있게 가는 그런 날이기를 바랍니다. 제 글을 듣고 좋은 마음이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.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난초바다 정혜영이었습니다.